안녕하세요. MC강입니다. 벌써 10월입니다. 10월하면 생각나는 것은? 네, 바로 MC강 생일이죠. <laughs> MC강 생일을 축하해주고자 또 많은 친구들이 선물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선물을 함께 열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해요. 자, 함께 보실까요? 자, 첫 번째 선물 어떤 거 먼저 열어보도록 할까요? 요거? <laughs> 음? 아니면 요거? <laughs> 자, 저는 첫 번째 요 제품을 먼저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선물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지 궁금한데요. 함께 보실까요? 이렇게 샤넬은 예쁜 리본으로 묶어주셨어요. 열기가 너무 힘든데요? <laughs> 너무 꼼꼼하게 묶어주셔가지고 오! 짜잔! 립스틱이에요. 립스틱. 자, 한번 볼게요. 립스틱. 저는 이 제품은 처음 써봐요. 번호가 222. 약간 레드 계열인데요. 오렌지 느낌도 나고 오렌지보다는 레드 느낌이 많이 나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빨간색, 약간 레드 계열로 이렇게 레드 계열의 립스틱이에요. 레드 계열의 틴트? 틴트 느낌도 나고 틴트로 써도 될 것 같긴 해요. 빨간색이라서. 이게 살짝 매트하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샤넬에서 요즘에 엄청나게 광고를 하고 있죠. 인스타랑 또 매장을 가면, 백화점 매장을 가면 이 립스틱 요 222번 색깔을 되게 많이 또 홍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선물 개봉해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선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선물, 요거 너무 귀엽죠? 요거, 이 제품. 이거는 귀한 열매예요. 대만? 대만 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우리 또 친한 동료분께서 선물을 해주셨어요. 귀한 열매라고 했는데 장 건강을 위해서, 저의 활발한 장 건강을 위해서 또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자에 몇 개가 들어있는데 제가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또 선물로 포장을 해서 귀엽게 포장을 해서 주셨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변비에 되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귀한 열매, 귀한 열매라고 했어요. <laughs> 혹시나 변비가 심하신 분들은 이 열매를 잘 보고 계셨다가 한번 섭취를 해보면 어떨까요? <laughs> MC강은 먹고 열심히 장을 튼튼하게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두 개! 록시땅 제품이에요. <laughs> 두 개나 받았어요. 두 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마포구에 사시고 계시는 유 언니, 그리고 우리 귀요미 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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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뚜해 듣고 있나? <laughs> 우리 뚜해랑 우리 또 마포구에 살고 계시는 유 언니 감사합니다. 오! 제가 MC강이 입술이 상당히 건조해요. 건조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짠! 열면 또 가을철, 겨울철 꼭 필요한 핸드크림이에요. 그리고 입술 보호제. 예, 입술 보호제. 여기도 또 들어있어요. 어머, 요건 다른 색깔의 또 핸드크림이에요. 지금 요거는 제가 가을, 겨울에 꼭 챙겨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올 가을, 겨울에는 촉촉하게 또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샤넬 제품 하나 더 있어요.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샤넬은 이렇게 또 리본으로 또 포장을 해주셨고요. 오! 요즘 또 한참 광고로 또 인사드리고 있는 가브리엘. 어머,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건데 제주도에 있는 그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후배인데 우리 후배님께서 제 생일을 또 축하해주기 위해서 선물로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짠! 저 처음에 향수인 줄 알았어요. 근데 향수가 아니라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 했던 헤어 미스트예요. 오. 머리에 그냥 뿌려도 될 것 같아요.
너무 향이 아름답습니다. <laughs> 향이 은은하고 정말 기분이 정말 온 세상이 아름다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지금 요 가브리엘은 너무 많은 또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헤어 미스트로 나와서 향수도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향수 대신에 저는 이 미스트를 써도 될 것 같아요. 40ml 용량이고요. 제주도에 계신 우리 귀요미가 또 선물로 챙겨주셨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후배님인데 제주도에 잘 있니? 그녀 제주도에 잘 있니? <laughs> 보고 있나 그녀? <laughs> 네, 잘 쓰도록 할게요. 아니 여기에 글쎄 편지까지. 그리고 또 여기 편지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자, 손글씨 요즘에 받아보기 힘든 내용은 안 보여드리고 잠깐 짠! <laughs> 짠! 이렇게 또 손글씨로 하나하나 네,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현명하고 다정하다는, 제가 다정한가요? <laughs> 다정하다는 말과 함께 예쁜 손글씨로 저에게 편지를 써주셨습니다. 보고 싶네요. 돌아와요, 그녀. 제주도에서 빨리 돌아오길 바라면서 저랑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겠죠? 그녀 제주도에서 빨리 돌아오세요. 자, 그리고 어머, 이거 너무 귀엽죠? <laughs> 딱 봐도 알겠죠? 고모 생일 축하해요. 제 조카님께서 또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제 조카가 초등학생인데 제 눈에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죠? 네, 민우랑 지우 고마워요. 자, 이 편지는 제가 잘 가지고 있을 거예요. 요 편지는. 자, 어머, 어떡해요. 제가 좋아하는 짜잔! <laughs> 어피치! 어피치는 어머, 어피치. 어머, 시원한 음료와 또 따뜻한 음료를 담을 수 있는 또 텀블러를 이렇게 선물해 주셨네요. 짠! 너무 귀엽죠? 이렇게 어피치가 귀엽게 위에서 인사하고 있어요. 아가 어피치. 아가 어피치. 너무 귀엽네요. 저는 여기다가 따뜻한 음료나 차가운 물이나 이렇게 또 담아서 우리 귀요미 지우민우 생각하면서 마실 거예요. 지우민우 고마워요. 짠. 한번 샤넬은 이렇게 화장품 브랜드도 있고 의류 브랜드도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하게 가방이라든지 옷도 이렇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 요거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작은 또 안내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안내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벨벳 느낌의 포장으로 잘 쌓여져 있습니다. 오, 엄청 고급진데요. 이렇게 종이도 돼 있어요. 열면 오! 귀걸이에요. 샤넬 귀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보면 작은 진주가 한 알 한 알 이렇게 박혀 있는데요. 제가 이제 다음에 액세서리 소개를 할 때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와, 너무 예뻐요. 짠! <laughs> 귀요미도 보여드릴게요. 오! 짠! 가방입니다. 가방입니다. 악어가죽? 악어가죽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안에는 이렇게 안내서도 있고요. 안내서가 있고요. 브랜드는 잘모이. 잘모이예요. 잘모이. 자, 잘모이는 이제 가죽, 악어 가죽이나 이런 가죽으로 유명한 브랜드인데, 자, 안에 보시면 오! 끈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방으로 가볍게 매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포장이 너무 잘 돼 있는데요. 어깨 끈을 이용해서 길게 길게 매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뒤에는 오, 뒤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뒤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을 여시면 헉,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 보라색이에요. 오, 보라색. 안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 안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반대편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다 보라색으로 안감이 처리되어 있는데, 그리고 악어 가죽이라서 되게 부드럽고 또 튼튼해요. 부드러우면서도 이렇게 모서리 부분은 되게 튼튼하기 때문에 오래 쓸 것 같아요. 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laughs> 짠! 이게 어머! 아, 어머, 이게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어요. 향초. 온 집안에 또 그윽한 향기를 또 뿜을 수 있는 향초랑, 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미녀와 야수에서 나왔던 그 꽃인가요? <laughs> 제가 미녀인가요? 그럼 야수는 어딨죠? <laughs> 밑에 아래 이렇게 꽃잎이 떨어진 부분까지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요. 이거 불을 켜볼까요? 이거 오! 불 들어왔어요. 너무 예쁘다. 와, 이거는 한 인테리어 소품용으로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예쁘다. 우리 집에 소품용으로 촬영할 때 이거 옆에다 놓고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향초랑 그리고 소품용으로 조명등 요거, 너무너무 귀여워요. 짠! 어떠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MC강 생일 선물을 생선! <laughs> 생일 선물을 함께 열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받은 만큼 많은 분들을 생일 꼭 챙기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